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오늘은 단검 클래스, 이 단검 클래스 중에서도 제가 가장 갖고 싶어하는 1tier 단검인 카난, 지금 카난 클래스를 보유하고 계시는데요. 국민 미스릴 세트에서 희귀템으로 아이템 세팅 변경을 요청하셨습니다. 지금 레벨은 60레벨이시고 지금 방어력은 150방, 리덕은 12, 스킬 저항은 103이 나옵니다. 스탯을 보시면 지금 근거리 데미지는 67, 근거리 명중은 115, 그리고 치명타는 37%가 나옵니다. 지금 아이템을 보면 7, 6 미스릴 세트에 그리고 6 스케일 각반, 그리고 4 완력의 INT, 그리고 4 셀망, 그리고 10 다크 스크리머, 5 귀족의 시길, 그리고 5 지령의 귀걸이와 6 활용의 귀걸이, 4 피닉스 네크리스에 5 미스릴 벨트, 지금 불소 반지와 지금 5 불의 반지, 지금 속성 반지 끼고 계시고요. 4 위세의 팔찌, 4 가오의 팔찌, 그리고 3 에바의 인장을 착용하고 계십니다. 지금 속성 반지들은 지금 4가지 보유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근거리 클래스는 속성 반지는 필수죠. 지금 컬렉션도 어느 정도 기본을 해주신 상태인데요. 그래도 아직 빼먹으신 컬렉션이 몇 개 있으셔서 제가 일단 그 컬렉션들은 채워드릴 거고요. 이 정도 컬렉션만 채우더라도 상당히 스탯이 올라갈 거라고 보입니다. 지금 클래스는 카난, 그리고 엘리아스, 그리고 이아나, SN, 그리고 카디아, 지금 영변을 꽤 많이 지금 보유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아가시온 같은 경우는 지금 갈락시아, 고든, 여왕개미가 지금 있으십니다. 티셔츠와 망토 같은 경우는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 헬멧부터 신발까지 교체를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악세 쪽은 딱히 건드릴 게 없어 보이고요. 일단 방어구만 교체를 해드리고, 그리고 남는 다이아로 컬렉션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구 같은 경우는 지금 6 악몽의 투구가 있어서 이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악몽의 투구 같은 경우는 본주님이 먹어서 축질로 5강까지 성공을 하고 실수로 클릭 미스로 인해서 강화를 눌렀는데 그게 6강까지 지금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운이 좋죠. <laughs> 투구는 이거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상의 같은 경우는 푸른 늑대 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강짜리가 1100이고 5강짜리가 1900인데 5강짜리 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노강짜리가 있다면 축지를 시도를 해볼 법한데 지금 노강짜리가 없고요. 제작해서 만들기에는 지금 대충 계산을 해본 결과 재료값까지 포함을 해서 약 한 1000 다이아 정도 나오는데요. 1000 다이아로 각인을 쓸 바에는 차라리 900 다이아를 더 투자를 해서 5강짜리를 사고 나중에 다시 팔 수도 있으니까 이건 5강짜리 사도록 하겠습니다.
장갑과 신발 사도록 하겠습니다. 단검 클래스라면 아무래도 치명타시 추가 데미지 2가 붙어있는 푸른늑대의 장갑, 이걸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은 일단 리덕을 조금 더 올려야 되기 때문에 크롬비스트의 부츠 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같은 경우는 지금 스킬 저항을 올릴 수 있는 지금 스케일 각반이 6강짜리가 있으시니까 마왕이 별로 필요 없는 사냥터에서는 조금 더 유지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푸른 늑대 각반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주님이 사냥터에 따라서 각반은 번갈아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푸른 늑대 각반은 지금 노강짜리가 1200이고 지금 5강짜리가 3500인데 이건 노강짜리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축지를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5강 되라. 제발 5강! 아, 아쉽네요. 아쉽게 4강이 됐고요. 지금 재련이 없는 거는 이따가 한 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템 세팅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지금 남아있는 다이아는 약 6000 다이아. 일단 이걸로 컬렉션을 먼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컬렉션이 안 돼 있는 게 많이 있으셔서 일단 이 컬렉션 먼저 해드리고요. 그리고 남는 다이아를 봐서 인장 정도를 조금 더 한번 올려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컬렉션 등록을 완료하였습니다. 지금 컬렉션 같은 경우는 지금 장검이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는 못 해드렸는데 이건 나중에 본주님이 매물 있으시면 이 컬렉션 하나만 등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뭐 비교적 간단한 컬렉션이니까 이거는 금방 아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나머지 컬렉션들 지금 전부 다 완료를 하였고요. 지금 힘 1, 콘 1, 어질 2, reduction 3, 방어력 1, 명중 2, 모든 데미지 7, 근거리 명중 4, 근거리 치명타 2%, 근거리 데미지 reduction 1까지 지금 생각보다 꽤 많은 컬렉션을 지금 해드렸습니다. 지금 다이아는 약 1300 다이아 남았는데요. 이걸로 본주님이 인장 강화를 조금 해달라고 하셔서 인장 11개짜리 하나 사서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3강짜리 착용하고 계시는데요. 못해도 4 이상이 나와줘야 좀 쓸만할 텐데, 자, 한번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개 날라가고 지금 2강짜리가 5개 남았습니다. 자, 제발 3강짜리 한 3개, 딱 3개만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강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아, 하나만 더.
아, 지금 3강짜리 하나 나왔네요. 지금 기존에 끼고 있는 게 3강짜리이기 때문에 지금 인장은 축도 없어서 지금 축 인장 만들지도 못하고, 아, 제발 4강 됐으면 좋겠네요. 자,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4강, 제발. 오, 일단 4강 성공했고요. 자, 그럼 기존에 착용하고 있던 거 이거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무과금 나진 않았네요. 다행히. 일단 업그레이드를 했고, 자, 제발 이것도 성공을 해서 5강을 한번 도전할 수 있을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일단 4강짜리 2개 성공을 했고요. 예, 기존에 끼고 있던 좌측에 있는 거 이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5강, 제발, 제발. 아쉽게 날라갔네요. 예, 현재 인장은 4짜리로 업그레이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도 무과금이 아니라 다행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모든 세팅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럼 기존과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력은 150방, 그리고 리덕은 20, 스킬 저항은 97이 나옵니다. 다른 것보다도 일단 리덕이 많이 올랐죠. 지금 리덕을 20까지 올렸기 때문에 일단 확실히 몸빵 차이가 있을 거고요. 스킬 저항 같은 경우는 지금 푸눅을 끼고 있는데요. 푸눅 대신 스킬 각반을 끼시면 스킬 저항이 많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킬 저항이 필요한 구간에서는 스킬 각반을 끼시면 되고요. 지금 푸른늑대 각반 같은 경우는 지금 재련으로 reduction까지 붙여드렸습니다. 스탯 같은 경우는 근거리 데미지가 74, 그리고 근거리 명중이 122, 치명타가 44%까지 지금 올려드렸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지금 spec up을 했죠. 일단 데미지와 명중, 치명타, 그리고 또 reduction까지 많이 올려드렸기 때문에 아마 사냥하시는 데 있어서 충분히 체감을 하실 겁니다. 아이템을 살펴보시면 6 악몽의 투구, 재련으로 어질과 데미지 reduction 1을 붙여드렸고요. 그리고 5 푸른늑대 흉갑, 그리고 4 푸른늑대 각반. 각반 같은 경우는 아쉽게 축질이 실패를 하였고요. 대신 재련으로 reduction을 붙여드렸습니다. 그리고 5 푸른늑대의 장갑, 그리고 7 크롬비스트의 부츠, 이렇게 아이템을 바꿔드렸고, 그리고 다른 건 뭐 딱히 바꿔드린 건 없고요. 인장을 3인장에서 4인장으로 업그레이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한번 사냥터를 가서 한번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적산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5마리의 다구리를 맞고 있는데요. 일단 피가 잘 안 달죠. 확실히 일단 쌍 바람반지 껴주고요. 그리고 리덕션을 지금 20까지 올려드렸기 때문에 지금 피가 거의 안 답니다. 여기에서 뭐 무난하게 사냥이 가능하죠. 지금 페어리 서쪽에 지금 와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이쪽은 명중이 조금 부족하기는 하네요. 일단 몹 잡는 데는 무리는 없어 보이는데 일단 명중이 조금 부족해서 헛방이 좀 납니다. 일단 사냥 효율적인 면에서는 아직까지는 명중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보다는 일단 검은 숲이나 산적 산채, 사냥꾼의 계곡 이 정도에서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세팅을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